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원의 길이 제시되었다. 구원과 생명의 역사가 지금 시작되었는데 창세기 3장 15절 이후의 성경의 모든 내용은 사실은 창세기 3장 15절을 어떻게 이것이 진행되고 성취되고 이루어지는지 그것을 쭉 설명해 주는 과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영원 전에 여호와라 이름하신 하나님 안에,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말이죠, 구원의 길이 내포되어져 있었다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구원의 경륜이라고 말하죠. 이것은 아담의 언약을 어기자마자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 세 사람을 앞에 놓고 심판을 하셨죠. 먼저 심판을 하시고 뱀을 정죄하시고 뱀의 머리를 상할 자가 여자의 씨로 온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일을 통해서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을 나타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3장 9절에 보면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이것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발표하지 않으면 영원한 비밀입니다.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3장 11절에도 있습니다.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되어 있던 그것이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된 것입니다. 그 이제라고 하는 말은 로마 16장 26절에 나오고 그 말은 여러 곳에 나옵니다. 그 나타내신 비밀의 내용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뱀은 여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구주가 여자의 후손으로 와야 되느냐? 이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 후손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제라입니다. 이 제라는 씨앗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것은 여자의 씨앗, 여자의 씨로 오시는 분이고 그분이 구주이고 뱀 곧 사탄을 죽이시는 분이신 것이거든요. 제가 이 3D 성경 강론하면서 이 여자의 씨라고 하는 데 대한 이야기는 몇 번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아담의 씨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다 남자의 씨입니다. 남자의 후손으로 출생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은 언약을 어김으로 영생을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생의 생명을 찾아서 아담과 그의 후손들에게 다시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구주는 남자의 씨로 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의 씨로 오면은 그것은 아담 안에 영생의 생명이 없는 사망의 씨로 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것을 가리켜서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는 썩어질 씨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씨로 나타나는 모든 출생하는 사람은 다 썩어질 씨, 다시 말하면은 죽고 없어질 씨로 태어납니다. 여자의 씨로 온다는 말은 이 남자의 씨와 전혀 상관이 없는 다른 생명의 씨, 영생의 생명의 씨로 이 땅에 오신다는 말입니다. 그분이 사람이 되어 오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여자에게 생명 자체이신 말씀 하나님 자신이 영생하는 그 생명을 생명의 씨가 되어서 여자에게 임신되어 탄생하신다. 그것이 이 여자의 씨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정녀에게 출생하지 않으면은 그는 여자의 씨가 아닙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3장 9절에 보면은 이것을 하나님의 씨라고 말했습니다. 썩지 아니할 씨, 하나님의 씨. 여러분과 저는 다 남자의 씨, 썩을 씨, 사망의 씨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전혀 상관없는 여자를 통하여 탄생할 것이기 때문에 여자의 씨로 오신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씨는 뱀과 싸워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인데요. 그 말은 뱀을 죽인다는 말이죠. 우리가 누가복음 1장 26절로 35절까지 보면은 침례 요한이 출생할 것이라고 한 천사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그 얘기를 전한 6달 후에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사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가서 여자의 씨, 구주가 탄생할 것이라고 그렇게 수태고지라 그럽니다. 탄생을 알려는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깜짝 놀라가지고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까? 그렇게 천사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남자와 상관없는 수처녀 마리아에게 임신되신 것이죠. 마리아가 임신한 것이 아니고 말씀 하나님께서 생명 자체가 되어서 마리아라는 정결한 처녀를 선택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임신되신 겁니다. 이것은 이사야 7장 14절에 하나님께서 징조로 주신다고 그랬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런데 마태 1장 22절 23절에서 이 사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취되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사망뿐인 이 세상에 생명이 실제로 사람 중에 생활하시는 사람으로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상태로 예수님께서는 오신 겁니다. 남자와 상관이 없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사람의 몸에서 사람으로 탄생하셨지만 그 생명은 전혀 아담과 남자의 씨와 상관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죠. 그리고 요한 1서 5장 11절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하여 영생의 생명을 우리에게 얻게 하셨다고 계시합니다. 이 생명이 아들 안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는 자라고 얘기했거든요. 요한 1서 5장 11절로 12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16절 너무나도 유명한 성경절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담 안에서 참 생명을 잃어버린 인류가 생명을 다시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만 아담의 생명과 상관없이 당신 자신이 생명의 기원이 되어서 죽지 아니하는 영생의 생명으로 세상에 탄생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자의 씨가 사탄의 머리를 깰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하신 이 선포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지은 것이거든요. 창세기 3장 20절입니다. 이 하와라고 하는 이름은 산자의 의미라는 성경을 풀이했는데 그거 직역을 하면은 생명이라는 말입니다. 이 아담 자기는 사망입니다. 옆에 자기 아내 여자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이제 사망이 되었지만은 자기 아내는 자기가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시키는 생명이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짓는 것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담이 창세기 3장 15절의 선포를 깨달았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요, 4장 1절을 보면은 아담이 그 아내와 동침하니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얻었다 하고 소리치고 이름 지은 게 가인입니다. 그 무슨 말인고 하면은 뭘 얻었다고 소리쳤겠어요? 아, 여자의 씨로 온다는 아들이 왔구나. 그 씨가 남성 명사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왔다 그러니까요, 누가 제일 놀랐겠어요? 아, 사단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아이고, 이렇게 빨리 오나? 이거는 제 생각인데요. 그 가인을 집중 공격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인이 그만 홀딱 악한 자에게 속한 자가 되어버렸죠. 예수께서만 여자의 씨로 동정녀에게 출생하셔서 사단의 머리를 깰 생명 자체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대신 죽어주실 수 있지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고 하는 그 이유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구독자 여러분들도 다 확신하시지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얻는 영생의 생명을 꼭 얻는 믿음으로 살도록 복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